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쎄노텍 지금 차트 급등 이후에 윗꼬리가 지금 천육백 원대 여기 남기고 눌림이 나왔다라는 거. 중요한 건 지금 천삼백 원대 지지 테스트가 들어가느냐입니다. 한번 크게 터진 뒤 식는 그런 흐름이라 다시 붙을 때 재차 거래량이 동반이 확, 핵심이에요. 자, 방향은 지금 천사백오십 원에서 천오백 원대 재돌파 시도가 포인트고요. 돌파하면 천육백 원대의 그런 재도전 시나리오가 열립니다. 반대로 지지는 천삼백 원, 여기 이탈하고 나면은 천백 원대까지 조정폭이 커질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천삼백 원대 지켜지는지 보면서 신규는 천사백오십 원 돌파 화-, 확인 또는 천삼백 원대 여기 눌림에서 짧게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우리가 확실하게 타점과 대응 그리고 전략 같은 거 그 누구보다 필요하실 텐데 이런 거 바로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뭐예요? 대응 전략이나 정보 제공, 기술적 분석, 거시적 분석까지 여러 정보 공부할 수 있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된다는 거고, 계속해서 저희 방 인원이 늘어나고 있는데 칠백 분까지만 좀 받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 추가로 받도록 할 테니까 많이 요청해 주셔서 이제 이런 것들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렇게 무료 구독자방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 여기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거 그리고 정보 이런 것들 다 받아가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식에서 수익다운 수익을 좀 얻어갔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런 거 같이 최선을 다해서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